이십 세 이하 만 십팔 세 이상 주니어 국가대표, 내일 모레 이틀 동안은 시니어 대한민국 최고의 국가대표 선발전이 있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중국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팀 국가대표 선수는 내일 모레 이틀 동안 경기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팔십칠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행 경남대 차용대 홍코너 대전체고 이강주 청코너 경기 결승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 고등학교 선수들이 많이 올라왔죠. 그만큼 고등학교 선수들이 많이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우리 협회에서는, 우리 레슬링 선배로서는 어린 선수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야 레슬링의 희망이죠. 노정기 서울 소속의 심판의 주심을 보고 있죠. 자, 패시브를 철수해야죠. 지금부터 빠뜨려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패시브를 선언하고 있는 노정기 주심 일 점을 먼저 획득하고 경남대학 홍코너 차용대 선수가 빠떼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차용대, 과연 빠떼로 기술은 어떤 기술을 펼칠까? 자, 잘 잡고 있죠. 서서히 잡고 있는 차용대. 자, 미꾸라지 빠지세요. 잘 빠져나오고 있는 대전체고의 이강주. 자, 가로들기 들어올리고 있는 차용대. 자, 이 점을 획득했죠. 지금은 앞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점으로 인정이 돼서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차용대 선수, 멋지게 가로들기 이 점을 성공했죠. 아, 대전체고의 이강주, 이강주 선수도 정말 멋진 선수네요. 저렇게, 어, 대학 선배를 맞이해서 경기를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로들기, 옆굴리기 방어를 다 하고 가로들기 기술에도 보통 가로들기에 사 점짜리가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점짜리로 앞으로 떨어졌죠. 굉장한 고등학교 선수들이 이번 대회에서 아주 훌륭한 선수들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우리 레슬링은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차용대 홍코너 경남대 선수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지만은 그렇습니다. 허리 태클을 자, 안목 만들기. 아, 좋습니다. 이강주 선수 안목 만들기 성공해서 이 점을 획득했죠. 삼 대 이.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여러분들 성, 성패를 떠나서 정말로 멋지게 경기를 하고 있는 대전 최고의 이강주 선수. 오늘 결승전 고등부 선수들 세 사람 다 틀림없이 앞으로 국가대표 선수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성패를 떠나서 오늘 주니어 결승전 너무나 멋진 경기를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십니다. 내 손에 땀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목이 너무 쉬어서 목소리가 전혀 안 나왔습니다만 이 선수들이 경기를 잘하다 보니까 제 목이 조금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가 경기를 잘할 때 우리 레슬링 선배들이나 협회나 감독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죠. 오늘 너무나 기분이 좋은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예전 경기 경남대 차용대 홍코너, 대전체고 이강주 청코너 밀어붙이고 있는 대전체고의 이강주 선수 좋습니다. 멋진 선수들이 지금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특히 이강주 선수 아주 좋네요. 선배를 맞이해서 조금 더 쫄지 않고 과감하게 레슬링 경기를 하고 있는 대전 최고의 이강주. 자, 허리태클을 들어가 보고 있는 차용대. 자, 패시브가 들어가죠. 그렇습니다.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대전 최고의 이강주 삼 대 삼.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강주 선수가 여기서 점수를 획득했을 경우는 깜짝 놀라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잘 잡았죠? 방어를 잘하고 있는 차용대.
하하, 역시 차용대 선수는 경남대학 대학생이다 이거죠. 자, 삼 대 삼입니다. 여러분, 후취점으로 대전체고 이강주 선수가 앞서가고 있죠. 잘 잡았습니다. 여기서 차용대 선수는 승부를 봐야죠. 어, 사 대 이를 선언하고 있죠. 멋집니다. 이강주. 야, 멋지게 엉치거리를 성공해서 칠 대 오. 하, 좋습니다. 이강주 선수 멋지게. 자, 다시 들어올리고 있는 차용대. 하, 좋습니다. 저렇게 멋지게 경기를 잘하는 대전 최고의 이강주 선수. 자, 경남대학의 노남선 감독께서 챌린지가 들어왔죠. 방금 전에 엉치거리 기술, 우리가 점수지 왜 청코너가 점수냐, 이렇게 해서 챌린지가 들어왔습니다. 과연 어떻게 판독이 될지. 아, 지금 챌린지 들어온 겁니까? 예, 챌린지 스크린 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판독을 할지. 심판 부감독관 이지우 부감독관, 이영성 부감독관. 자, 유창수 심판 간사께서 비디오 분석하고 있죠. 엉치거리 기술.
네, 사장. 자, 비디오 판독은 한번 나오고 나면 끝이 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칠 대 삼으로 경남대 차용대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그냥 레드만 사.
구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는 경남대 차용대.
자, 이렇게 되면 챌린지 점수 일 점을 더 줘야죠. 십 대 삼이 되겠습니다. 십 대 삼으로 경남대 차 용 대 선수가 팔십칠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행에서 선발이 됐죠. 자, 저는
이것으로서 주니어 선발대회를 모두 종료하겠습니다.
이강주 대전체고 선수한테 만점을 드리겠습니다.
심판감 집회는 세 시 십 분에
저 선수 정말로 경기 잘했습니다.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저 선수한테 나는 만점을 드리겠습니다.
감독자 및 심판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전체고 이강주 선수가 기록